십사 번입니다. 그림가는 현재와 A 시기의 지구공전궤도 자전축 경사 방향을 나눈 두 시기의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가 구십 도 위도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현재에 비해서 A 시기는 이심률이 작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먼 데는 가까워지고 현재가 이거거든요. 가까운 곳은 A 시기가 되니까 멀어졌어요. 근일점까지 거리는 증가한 거죠. 이심률이 작아지면 그래요. 동그래지는 쪽으로 가니까 타원이 아니고. 타원일 때 가까울 때 먼 때가 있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요 나가 좀 어려운데 두 시기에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가 구십 도인 도. 근데 이십삼 점 오 도가 뭔가 느낌이 오잖아요. 현재 자전축의 기울기가 얼마예요? 이십삼 점 오 도. 그래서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가 구십 도 위도가 작아졌다는 얘기는 오리지널로 이해하려면 좀 까다롭습니다. 좀 까다롭긴 한데, 어? 이거 지금 자전축의 기울기 이십삼 점 오 도인데. 그래서 A식이 이십일 점 오 도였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자전축의 기울기가 작아졌겠구나. 그래서 지금 이십삼 점 오 도인 것이 이십일 점 오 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자전축 기울기 이십삼 점 오 도이다 정도 여러분들이 외워주면 좋죠. 지금 이십삼 자전축 기울기 이십삼 점 오 도이기 때문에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가 구십 도인 위도. 이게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죠? 이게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끝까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laughs> 아, 진짜입니다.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 구십 도인 위도가 어딘지 알아? 이렇게 수능에서 물어보기는 곤란하다고 선생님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런 개념은 여러분들 교과서를 아무리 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전에 교육과정에 들어있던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살짝 그 선생님이 보기엔 요거 약간 선을 좀 밟은 문제인데 넘어가면 안 되는데 막 그런 생각이 조금 드는 문제였는데, 그냥 이거 보고 아, 이게 이십삼 점 오 도야. 자전축의 기울기 지금 이십삼 점 오 도인데 이십일 점 오 도가 됐네. A 시기에는 자전축 기울기 좀 작아졌구나. 그 정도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전축 기울기를 두 글자로 하면 뭐죠? 계절. 세 글자로 하면 연교차. 아홉 글자로 하면 태양의 남중고도 차이가 됩니다. 계절, 연교차, 태양의 남중. 그래서 태양의 남중고도, 남중고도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사실. 사실은 그런데 요건 여러분들이 무슨 소리인지 이해를 하고 외워야 돼요. 선생님 강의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꼭 요거 외우고 요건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출제자가 하고 싶어하는 얘기가 나와요. 무슨 얘기? 야, 지금 봐봐. 자연축 기울기 작아진 거야. 연교차가 작아졌어, 이 지역에서. 그리고 먼 곳은 가까워지고 가까운 곳은 멀어졌다. 이거 이해하고 싶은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심률 자전축 경사각 이외의 요인은 변하지 않는다. 자전축 경사각은 요거 얘기해줘. 자전축 기울기, 자전축 경사각이니까. 그럼 현재보다 A식의 큰 값. 자, 근일점. 현재가 여기인데 A식이 근일점이 멀어졌죠. 근일점까지 거리는 큰 값이 맞아요. 자, 북위 삼십 도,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 태양의 남중고도와 연관이 있는 건 자연축 기울기인데 작아졌잖아요. A식이. 큰 값이 아닌 거죠. 땡인 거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 A식이 이십일 점 오 도가 됐으니까. 남위 삼십 도에서 기온의 연교차. 그렇습니다. 자전축 기울기 작아졌는데 연교차 작아져야죠. 작아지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아, 쏘리. A식이 큰 값을인데, 큰 값을. 이건 작아지는 거기 때문에, 네. 땡. 작아지는 겁니다. 하면서 큰 값을 찾는 건데. 그래서, 어, 하진날 태양의 남중고도. 북위, 북위 삼십 도에서 해양의 태양의 남중고도 A식이 작아졌어요. 큰 값이 아닌 거죠. 작아졌고, 기온교차 작아지고. 연교차 작아지는 거죠. 자전축 기울기 작아졌으니까. 큰 값은 근일점 거리만 큰 값이 되는 거예요. 정답은 일 번이 정답입니다.